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을 시작하겠습니다. 국기문란이라는 복합어는 무슨 의미일까요? 나라가 이루고자 하는 정신적, 사회적 올바른 기반의 도덕, 질서, 규범 등이 지켜지지 않고 무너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회정의가 사라진다는 것이죠. 개인들의 사회정의도 그렇지만 사회의 모든 기반 속에서 터전 자체의 사회정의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학교와 직장 등의 사회정의가 도미노의 상황처럼 쓰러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기반 속에서 사회정의를 사라지게 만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회정의가 사라지면 인간 사회는 형편없이 살아가게 됩니다. 지구촌의 인간 사회는 자원의 한정성으로 어디서든지 공정분배의 사회 문제가 발생하지요. 지구촌에서 민주주의가 시장경제라고 한다면 사회주의는 계획경제이지요. 민주주의의 한국 사회는 국민이 생산수단을 소유하고 시장경제의 분배가 이루어집니다. 민주주의의 사회라고 공정분배가 저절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지요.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도 노력 없이는 공정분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간 사회는 민주주의이든 사회주의이든 사회정의가 없으면 공정분배가 이루어질 수 없지요. 인간 사회가 이념은 다를지라도 욕심과 탐욕은 똑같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이든 사회주의이든 정치는 흙탕물의 터전이기에 사회정의를 말하기가 거북하지만 자국민이 먹고 사는 공정분배의 상황만은 사회정의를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민주주의이든 사회주의이든 정치가 흙탕물의 터전이라도 사회정의가 높아야만 국가와 국민은 평안합니다. 오늘날의 한국 사회는 사차원 생활의 일탈로 인하여 사회적 기반이 무너졌고 무너지고 있지요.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혼란으로 사회적 기반은 무너졌고 무너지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모든 직종 속에서 사회정의를 지켜가던 시기에서는 오늘날보다도 평안하였지요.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늘날보다도 평안하였습니다. 물론 이십일 세기로 들어선 한국 사회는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로 혼란스러웠고 무척 힘들었지만 사차원 생활의 범죄를 거부하고 견뎌가는 사람들이 존재하였던 그 당시의 환경은 사회정의가 무너졌고 무너지는 오늘날보다도 좋았다는 것이지요. 사차원 생활의 일탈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사회정의에 누구도 도움을 주지 못하는 환경에서도 이들이 주변에다가 영향을 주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차원 생활은 공개하지도 못하고 말조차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그저 각자가 사차원 생활의 일탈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상황으로 주변의 사람들에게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은 무엇을 하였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사람들이 있을수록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사차원 생활을 함부로 강요할 수 없었지요. 그렇잖아도 한국민은 사차원 생활의 일탈을 무척 싫어하였기에 사차원 생활을 일방적으로 몰아가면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었기 때문에 주변의 사람들에게 사차원 생활을 함부로 강요할 수 없었지요. 그래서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이들을 우선적으로 쓰러뜨리기 위하여 주변의 사람들을 이간질하였고 사차원 생활의 부조리와 해코지 그리고 반칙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덜 사용하였던 것으로 그들의 피해는 감소하였습니다. 이간질에 속은 주변의 사람들은 사차원 생활을 그토록 싫어하였지만 사차원 생활을 거부하고 견뎌가는 이들을 힘들게 만들었지요. 사차원 생활의 이간질에 속은 주변의 사람들도 사차원 생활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욕심과 탐욕이 한편으로는 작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차원 생활의 일탈은 번아웃의 상황보다도 더한 환경이었지만 사차원 생활의 범죄를 공개하지도 못하였고 견제하지도 못하였기 때문에 사차원 생활을 선민의식의 상황처럼 조성하더라도 사람들은 어떠한 것도 할 수 없었지요. 사차원 생활과 연관된 한국 사회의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 등의 인사들과 세상사회의 프리메이슨의 국부와 위인 등의 인사들을 거론하면서 선민의식의 집단 세뇌까지 시작하는 시기였기에 긴가민가 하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사차원 생활의 일탈이 고통과 분노를 주는 번아웃의 상황일지라도 한국 사회와 세상 사회의 유명인사와 같은 삶이라면 그렇게 되기를 바라기도 하였지요. 한국 사회가 사차원 생활의 일탈로 무너졌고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 확인한 바로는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이었는데도 말입니다. 사차원 생활과 연관된 한국 사회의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 등의 인사들과 세상 사회의 국부와 위인 등의 인사들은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로 시작된 정치적, 사회적 범죄를 견뎌냈고 견뎌가는 상황으로 증명할 수 있지요. 사차원 생활의 독립운동, 보국안민, 민주화 등의 사람들과 사차원 생활의 국부와 위인 등의 사람들은 절대로 자국사회에다가 사차원 생활을 사회적으로 일탈시킬 수 없습니다. 사차원 생활의 고통과 분노를 누구보다도 겪어봤기 때문이지요. 물론 사차원 생활의 고통과 분노를 겪지 않고 정치와 사회의 터전 속에서 엘리트로 이끌렸던 아주 소수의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이들을 이끌었던 사람들이 사차원 생활의 고통과 분노를 겪은 사람들이었다면 사차원 생활의 일탈을 사회적으로 범람시킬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세상 사회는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을 겪게 되었다면 솔선수범과 청렴이 자국 사회의 사차원 생활을 이끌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국민과 후손을 위하여 반드시 바로잡아야 하는 것이죠. 사차원 생활의 선발주자의 환경에서는 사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을 하는 상황은 그리 크지는 않았다고 추론합니다. 사차원 생활을 이끌었던 선발주자의 사람들은 솔선수범과 청렴의 기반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이지요. 정확하게 말한다면 사차원 생활의 솔선수범과 청렴이 사회적 기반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였기에 사차원 생활의 범죄가 집단적으로 사용할 수 없었고 개인적으로만 사용하였던 것입니다. 사차원 생활을 암묵적으로 유지하였기 때문에 자국사회의 사차원 생활을 완전히 통제할 수 없었고 개인들이 사용하는 것을 막을 수 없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선발주자는 사차원 생활의 범죄를 개인들이 사용하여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하는 것을 최대한 처벌하거나 막아놓고서 폐쇄적인 환경을 유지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사차원 생활이 사회적으로 일탈을 하지 않았더라도 개인들이 사용하는 것을 처벌하거나 막아놓지 못한다면 암묵적인 상황에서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지요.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한 사람들의 주변은 똑같은 이들로 가득 채워지고 답습하기에 그렇습니다. 사차원 생활을 사용하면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마음껏 차지하게 된다면 처벌하거나 막아놓지 않고서는 개인들의 사용조차도 사회적인 일탈로까지 확산될 수 있는 것이지요. 사차원 생활의 일탈은 폐쇄적이든 개방적이든 어쩔 수 없다고 하거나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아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이 자국사회에서 사회적으로 일탈을 하는 경우에서는 모두 무너졌다는 것이 또 다른 추론이지요. 사차원 생활을 이끌었던 사람들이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차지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차원 생활의 진보와 보수의 카르텔과 사아이비 종교단체들이 솔선수범과 청렴을 가지고 이끌고 있었다면 한국 사회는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것이지요. 한국 사회는 사회적 기반이 무너졌고 무너지고 있다고 말하면서 소윤섭의 팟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